이 시간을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제게 주시는 말씀을 깨닫도록 도와주시고 그 말씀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민수기 11장 1절로 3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백성들은 출발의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이제는 성소 위에 떠오르는 구름 기둥의 신호에 따라서 행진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채 며칠이 되지 못해서 백성들의 입에서 감탄과 감격의 소리가 아니라 악한 말로 원망의 소리를 냈다라고 오늘 본문이 시작하는 1절은 언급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가 낸 소리는 구원의 감사와 찬양의 소리였습니까? 아니면 악한 말로 낸 원망의 소리였습니까? 어떤 소리가 오늘 나에게 가장 많이 내 입에서 나왔을까요? 오늘의 상황은 10장 33절에 의하면 시내산에서 출발한 지 3일째 되는 날이었습니다. 그동안 시내 광야에 1년간 머물면서 평안하고 안정적 시간을 보냈었습니다. 어떤 어려운 상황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하며 순종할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막상 광야에 발을 내딛고 보니 현실은 생각과 많이 달랐습니다. 전진할수록 길은 더욱 험했고 척박했고 고되었습니다. 비좁은 바위 틈에 가축과 사람들이 엉키며 가는 길이 불편해지자 입에서는 불평과 불만이 터져 나왔는데 이 소리가 여호와의 귀에 들린 것입니다. 그동안의 1년여 시간에도 노중의 위험과 불편을 견딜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나는 약속하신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길이 거친 광야의 길임을 알고 있습니까? 아침에 말씀 묵상을 묵상하며 받은 은혜와 감동이 얼마 만에 무너졌던 경험이 있습니까? 이것이 나의 실체임을 알고 나는 지속적으로 하나님께 매달려야 하는 연약한 존재였음을 나는 알고 있습니까? 백성들이 출애굽 이후 약속의 땅을 향하여 가는 광야길에서 가져야 할 첫 번째 원칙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였습니다. 하지만 신뢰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대신에 척박한 광야길의 현실을 묵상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함을 믿으면서도 막상 광야의 현실에 집착하다 보면 불안함이 하나님을 원망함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불평하는 백성들을 하나님은 어떻게 대하셨는지 1절에서 하나님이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셨다라고 기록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것인지 알고 있습니까? 나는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백성에게 내린 이 불은 백성들이 드린 첫 희생 제물을 불살랐던 그 불이었습니다. 그 불이 오늘은 심판의 불로 백성의 진영을 불로 사르게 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심판에도 하나님의 자비가 담겨져 있었지요. 1절 후반부에 불을 사른 지역을 진 끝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분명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에 가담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진 끝에만 한정되었던 것입니다. 백성들의 죄의 값만큼이라면 이스라엘 진영 전체를 불살라야 했을 것입니다. 나는 오늘 내게 임한 심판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그 속에 담긴 하나님의 경고를 발견할 수 있습니까? 사실 진 끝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머문 장소가 아니었습니다. 민수기 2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각 지파별로 머물 장소가 배정되었었지요. 그런데 이 출애굽은 12지파만이 아니라 애굽 사람을 비롯한 잡족들도 있었는데 이들이 진영 끝에 장막을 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진 끝이 심판의 대상이 되었던 것은 불평의 시작이 진 끝에 잡족에게서 시작되었고 하나님은 불평의 근거지가 되었던 진 끝을 불로 사르신 것이었습니다. 혹 내가 불평의 시작점이 된 적은 없습니까? 불평의 시작점을 하나님이 심판하셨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혹 내가 불평의 시작점이 아니라 할지라도 불평에 가담하거나 동조한 적은 없었습니까? 이는 하나님이 불쾌 여기신 것임을 나는 알고 있습니까? 비록 백성들의 불평으로 심판하셨지만 2절에서 백성들이 기도하고 돌이키니 하나님은 불을 끄시고 심판을 거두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처벌이 있지 아니하고 돌이켜 하나님께로 본래의 자리로 돌아옴에 있습니다. 이것을 깨달은 백성들이 본래의 자리로 돌아왔고 하나님은 받아주셨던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이 회복에 있음을 바로 이해하고 있나요? 그래서 혹 내가 잘못된 길로 들어섰을 때에 경험한 심판 속에서 돌이키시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는 돌아섰습니까? 하나님은 불의 심판이 있었던 그곳을 불사름이라는 뜻의 다베다, 다베라라고 불렀습니다. 이는 불사름이 있던 심판의 장소였지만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곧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는 것임을 모든 세대에게 교훈하려는 뜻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오늘 나는 내 입에서 어떤 불평과 원망이 있습니까? 이것은 사단의 일임을 나는 알고 있는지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가 불평의 시작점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혹 주변에 불평과 원망의 말이 있어도 그곳에 합류하지 않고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며 오늘의 광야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지금은 개인 기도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어진 기도 제목과 개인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겠습니다.